결성아, 거기서 뭐해? 응? 뭐해 거기서? 자, 오늘은 그 제가 한 일 년 반, 일 년 반 정도 전에 만든 이 정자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게 어, 한 이틀 정도 걸렸어요. 요거 만드는데. 요거 제작비는 대충 한 이십만 원 정도가 안 든 것 같아요. 그 요게 일반 그 정자 같은 경우에는 지붕이 그 박봉 지붕이잖아요. 박봉 지붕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이 만들기가 좀 어렵습니다. 저도 역시 초보자다 보니까 그 박봉 지붕 만드는 게 처음에 제일 그 걱정이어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이런 형태로 만들게 됐습니다. 이게 박봉 지붕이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만들기가 굉장히 쉽고, 그리고 좀 그 디자인 자체도 어 좀 모던하다고 해야 하나, 좀 이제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오, 놀러 오시는 지인분들이 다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요거를 한번 제가 자세하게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기둥을 네 개를 세웁니다. 기둥을 네 개 세우는데, 이 기둥은 좀 두꺼운 나무, 그 포바이포라고 하는 그 구조목이 있습니다. 그 포바이포 구조목을 네 개를 세우고, 근데 요거 세울 때 밑에 이렇게 주춧돌을 네 개를 이런 식으로 박아 놨습니다. 이렇게. 이 주춧돌 사이즈는 이 포바이포 나무를 딱 그 박을 수 있도록 그 사이즈에 맞춰서 나오는 주춧돌이에요. 이렇게 이쪽도 주춧돌이 이렇게 하나 박혀 있고, 또 이쪽, 그러니까 네 개의 기둥에 주춧돌을 이렇게 네 개를 박아 놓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기둥을 세운 다음에 위에 나무를 상단에 나무를 기둥과 기둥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위에 나무를 연결을 해줬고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. 자, 그러니까 일단 기둥을 세우고, 기둥을 세운 다음에 수평과 수직을 맞추고, 그 다음에 위에다가 이렇게 나무 두 개를 연결하고, 위에 연결해 놓은 나무도 포바이포입니다. 두꺼운 포바이포 나무를 이용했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아랫부분 평상 부분에 이런 식으로 요 투 바이 포라고 하는 구조목입니다. 이건 투 바이 포 구조목을 이렇게 연결을 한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네 개를 사각형 틀처럼 이렇게 연결을 한 겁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사각형 틀로 연결을 한 다음에 위에 이제 상판을 덮으면 되는 거죠. 자, 근데 사각형 틀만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요 사이에 이 위에 그 상판이, 이 평상 이 상판이 힘을 받을 수 있도록 밑에 장선을 걸어 줍니다. 그 장선 어떤 식으로 걸었냐면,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걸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선을 걸어주고 그 위에 이렇게 상판을 덮는 거죠. 이렇게 상판을 덮고, 요 상판은 원래 그 데크 방부목으로 하면 좋은데, 저희 제가 그 파레트 나무가 많이 있어서 그 파레트 나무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상판으로 사용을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지붕 쪽인데요. 지붕 쪽에 보시면 아래 침상 그 평상 만들듯이 사각형 테두리를 둘러서 연결을 해 놓은 건데, 약간 경사가 이제 있게끔, 비가 오면 비가 타고 내려가야 되니까 이렇게 경사가 있게끔 사각형 틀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이쪽에서 반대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경사를 줘서 아래 그 평상 만드는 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어, 포 바이 포 나무와 나무 사, 나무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했어요. 이렇게 연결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붕 위에 이렇게 장선을 걸어주고, 장선을 이런 식으로 걸어주고, 그리고 이 지붕 자재는 이 시멘트 사이딩입니다. 저는 이 시멘트 사이딩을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요. 이게 의외로 가격도 저렴하고, 그 다음에 뭐 물과, 물도 안 새고 여러모로 좋은 그 자재인 것 같습니다.
시멘트 사이딩으로 지붕을 이렇게 해줬고요. 자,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네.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정자를 만드는 방법 중에서 가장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붕 부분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박봉 지붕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장 만들기가 쉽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나름 또 튼튼하기도 합니다. 제가 작년 그, 아, 올해구나. 올해 그 여름에 태풍도 여러 번 겪었는데 그 태풍에도 끄떡이 없었고요. 작년에도 태풍을 한번 경험했는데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전혀 어디 뭐 쓰러지거나 하지 않고 아주 튼튼하게 잘 버텨내더라고요. 이게 아이피 카메라 하나 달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양쪽으로 엘이디, 엘이디 등을 두 개를 달았습니다. 그 다음에 전기를 이렇게 끌어와서, 전기를 끌어와서 여기 기둥을 타고서 이렇게 전기가 올라가서 이렇게, 이게 락앤락통이죠. 락앤락통인데 요 락앤락통이 아주 좋습니다. 방수도 확실하게 되고 아래쪽만 구멍을 뚫어서 전선을 아래쪽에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. 아래쪽에서 이렇게 집어넣으면, 그러고 나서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면 안에 뭐 콘센트를 집어넣어도 전혀 비가 안 새고 아주 좋습니다. 어디선가 우연치 않게 그 어떤 구조물을 봤는데 이런 형태로 지붕을 이런 형태로 만들어 놓은 구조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 힌트를 얻어 가지고 이렇게 정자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결성이가 닭장 문 앞에서 저렇게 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저게 무슨 뜻일까요?
야, 너 왜 거기 앞에서 닭장 문 앞에서 딱 지키고 있냐? 응? 왜 그래, 왜?